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입니다. 이번 주는 조금 바빴어가지고 제대로 준비한 컨텐츠는 없는데요. 한 주 쉬어가는 느낌으로 즉석으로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에는 경칩이 지났다고 해서 겨울잠을 자던 동물 친구들이 하나둘씩 꿈틀꿈틀대며 일어나는 절기인데요. 아직 완전한 봄은 아니기 때문에 아침이나 저녁에는 좀 쌀쌀하지만 오후에는 날이 포근해서 밖에 돌아다니기 좋은 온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밖에 새소리도 들리고 바닥을 잘 살펴보시면 이끼 같은 아주 작은 생명체들이 깨어나서 꿈틀꿈틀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방에서 겨울잠을 조금씩 깨어나고 있는 그런 녀석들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 방은 아직도 조금 추운 편이긴 한데요. 그래도 겨울에 비하면 평균 기온이 많이 포근해져서 약간 얼음 상태였던 식물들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식물들을 보여드리면 좋을까 좀 찾아보고 있는데 그 전에 한번 식물 선물을 받은 게 있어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녀석들인데요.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베고니아 스노우캡, 굉장히 땡땡이 베고니아 하면 대표적으로 추천되는 그런 베고니아인데요. 제가 베고니아를 원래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보기에는 아직 뭔가 사고 싶을 정도로 갖고 싶었다거나 아니면 그렇게 매력을 못 느꼈던 그런 식물들인데 이걸 실물로 한번 보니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잎은 굉장히 말랑말랑하고요. 굉장히 촉촉한 그런 느낌이 굉장히 계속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베고니아는 크게 목베고니아랑 다른, 저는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목베고니아와 다른 베고니아 두 종류로 있는 걸로 아는데 대부분 목베고니아가 좀 더 키우기가 쉽고 잘 자란다고 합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철, 철사로 고정을 해둔 상태입니다. 어, 이 식물들은 선캐처님이 보내주셨는데 저랑 선캐처님은 인스타그램 친구고요. 이제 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다들 선물해주고 선물 받고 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문화가 있는데요. 저도 이제 식물을 막 시작했을 때 선물을 엄청 받기도 했었고, 그리고 제가 좀 식물 많이 키우게 되면서 저보다 식물들이 적은데 마침 제가 번식해 놓은 게 있다면, 그리고 만약에 갖고 싶어 하는 분이 계시다면 선물을 해드리곤 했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식물 취미에 굉장히 큰 좋은 선순환인 것 같아서 저는 이 식물 나눔, 선물 <laughs> 문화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뭐 그냥 돈 주고 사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서로 친해질 수 있고 마음이 잘 맞는다면 좀 더 식물 얘기도 나누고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마음이 잘 맞는 분과 함께 식물 나눔, 선물 주고받기 하시길 바랍니다. 베고니아 스노우캡 이었고요. 굉장히 귀여-, 신기하죠? 베고니아는 잎이 하나씩 나올 때마다 좌우 대칭으로 한쪽은 이쪽으로 휘었고 하나는 반대쪽으로 휘는 그런 신기한 잎을 가지고 있는데요. 베고니아는 아직 자세히 모릅니다. 좀 더 자세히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베고니아 스노우캡은 워낙 유명한 예쁜 베고니아 중 하나니까 한번 마음에 드시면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이걸 제가 크게 키워서 저도 나눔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 녀석은 베고니아 신바트입니다. 저는 이 신바트를 처음 들어봤는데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이 초록색 지분이 많으면 뭔가 기분이 좋은 그런 시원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동안 약간 잎이 작거나 그런 잎이 검은 잎들을 많이 데려왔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방의 초록색 기운보단 어두운 느낌이 강해가지고 마치 이제 나무 아래 어두운 그림자 같은 그런 분위기를 제 방에 잔뜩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연두색에 가까운 귀여운 식물들을 하나씩 데려오면은 작은 나무가 하나씩 생긴 것 같아서 이 집이 굉장히 초록초록 싱그러워집니다. 그리고 이 신바트는 신바트를 검색해보니까 그렇게 막 많은 정보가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못 찾은 거일 수도 있지만 보통 신바트 뭐 학명을 검색하면은 학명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 한번 찾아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고, 신바트는 여기 가운데 핑크색 배꼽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핑크색 배꼽이 있고요. 이 잎에는 땡땡이가 있긴 합니다. 땡땡이 맞나? 아주 작은 땡땡이들이 막 분포해 있고요. 이런 느낌으로 땡땡이들이 가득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이 옆으로 한번 보시면 작은 잔털 같은 게 있어가지고 만져보면 굉장히 까끌까끌하면서 신기한 질감을 만져볼 수 있습니다. 얘는 약간 사-, 깻잎 같은 그런 <laughs> 깻잎 뒷면 같은 그런 질감인데요. 다들 깻잎 많이 드셔보셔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초점이 갑자기 안 잡히네? 초점을 잡아라! 자, <laughs> 아무튼 깻잎 같은 질감이고요. 깻잎처럼 향이 나진 않습니다. 얘는 베고니아이기 때문에 먹을 순 없고요. 혹여나 제가 깻잎 같다고 해서 <laughs> 깻잎처럼 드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베고니아는 많이 키워본 적 없지만 이렇게 갑자기 베고니아가 많이 생겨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베고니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로시기님께 선물 받았던 또 다른 베고니아인데요.
하나는 마큘라타, 하나는 샤론 실러트입니다. 겨울 동안 저희 집이 좀 추웠어가지고 베고니아들은 약간 추우면은 조금 힘들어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좀 따뜻하고 항상 온난한 그런 기후를 선호하는 것 같아요. 좀 추웠어가지고 상태가 그렇게 <laughs> 좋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 새 잎이 올라오고 있는데 새 잎이 또 예쁘게 올라오면 보여드리도록 하고, 베고니아 소개하다가 예전에 선물 받았던 베고니아인데 같이 생각난 김에 데려왔습니다. 어, 이 베고니아, 땡땡이 베고니아 하면 가장 먼저 추천되는 마큘라타, 그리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샤론 실러트, 제가 예전에 찍어둔 상태가 좋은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두 개의 알로카시아를 선물 받았는데요. 하나는 많은 분들이 키우시는 프라이덱, 알로카시아 프라이덱이고요. 하나는 알로카시아 옐로우 오도라입니다. 자, 이 프라이덱은 정말 많은 분들의 마음을 울렸던 그런 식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 농원에서 프라이덱을 보면은 굉장히 잎도 많고 잎도 크고 색감도 찐득하고 굉장히 상태가 <laughs> 좋은 상태에서 데려왔을 텐데, 집으로 데려오면은 이상하게 이상할 정도로 이 프라이덱은 이 건조한 환경과 추운 집안의 온도를 진짜 못 견딥니다. 그래서 바로 잎을 바로 떨구거나 고개를 이렇게 숙여서 점점 노랗게 되면서 잎이 하나가 되고 이제 <laughs> 결국에는 이 대머리가 되면서 목대만 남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정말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겪었어가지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보통 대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버티는 시간이 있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초보자분들이 사실 때는 소품보다는 대품을 많이 추천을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식물이라는 게 사실 환경이 좋지 않으면 바로 죽는다기보다는 서서히 죽어가는 <laughs> 개념이죠. 어떻게 죽어가냐 하면, 식물이 딱 집에 와서 예를 들어서 집안 환경이 매우 건조하고 조금 춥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집이 좀 습도가 어느 정도 있고 따뜻한 집안 환경이라면 잘 자랄 텐데, 그렇지 않은 집안 환경이라면 가장 먼저 잎들이 하나씩, 오래된 잎부터 하나씩 고개를 숙이면서 노랗게 잎이 변합니다. 그러고 나서 시간이 걸리겠죠. 이 대머리가 될 때까지 한 한 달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식물들은 이 살아남기의 달인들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환경 변화가 생기면 그 환경에 최대한 잘 적응하려고 온 힘을 다 쓴답니다. 근데 그게 언뜻 보면은 어? 아파서 죽어가는 건가? 이렇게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사실은 아파서 <laughs> 죽어가기 간다기보다 그냥 거기 환경에 맞는 얘 나름의 그 효율적인 시스템을 구축해서 어, 여기서는 잎이 하나면 충분하다 싶어가지고 잎을 하나만 유지하고 있는 건데, 초보자분들은 어? 무슨 일이지? 어디 아픈 건가? 해가지고 영양제를 준다거나 물을 잔뜩 준다거나 해가지고 잎은 적지만 이 화분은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과습이 오기 쉬워집니다. 그리고 비료가 너무 많아지면은 잎은 하나고 증산작용도 잘 못하고 있고 광합성도 잘 못하고 있고, 그렇게 막 비료가 필요한 상황이 아닌데 비료를 주면은 삼투압 현상으로 인해서 식물들이 건강하게 자라진 못합니다. 오히려 더 악화시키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알로카시아 프라이덱을 굉장히 마음 아파하면서 <laughs> 키우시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프라이덱은 너무 예쁘고 우리 집은 환경이 안 맞는 경우가 많으니까 프라이덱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얘기하다가 이렇게 됐죠? 아무튼 식물들이 그렇게 생각보다 빨리 죽지 않습니다. 빨리 죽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이제 푹 삶아주거나, 아니면 밖에 추운 날에, 겨울같이 추운 밤에 밖에 내놨다가 다음날 이제 들여놓으면 어, 아주 완벽하게 냉동된 상태를 볼 수 있겠죠. 사실 둘 다 이 엽록체 블럭이 망가져가지고 이렇게 흐느적거리는 상태가 될 텐데, 뿌리만 잘 살아있다면 새로운 잎이 올라오기도 한답니다. 주로 고사리들이 이제 뿌리만 살아있으면 굉장히 펑펑 잘 자라는데, 마침 고사리 얘기를 꺼낸 김에 여기 뒤에 있는 무니 보스턴 고사리 보이시죠? 화분이 너무 작았어가지고 화분을 바꿔주고 숯도 좀 쳐줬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조금 허전해졌는데요. 괜찮습니다. 한 달만 지나면 여기가 금방 또 <laughs> 이제 가득 차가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거예요. 아무튼 아시아 프라이덱 얘기를 하다가 산 넘어 산으로 이야기가 중구난방이 되었는데 어, 재밌게 듣고 계신가요? 제 영상을 이제 주무시면서 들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에 크게 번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느낌이냐 하면 아주 튼튼한 기반이 자리 잡힌 느낌이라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제가 좀 더 잘 주무실 수 있게 헛소리 그만하고 좀 더 나긋나긋하게 말을 해야 되는데, 이 식물이라는 게 제가 관심사다 보니까 말이 너무 빨라지고 계속 하고 싶은 말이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말이 계속 헛돌아요. 딱 바로 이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것만 딱 전해드려야 되는데 그러지를 <laughs> 못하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계속 생겨가지고 그렇게 가다가 딴 길로 새고 딴 길로 새고 그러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아무튼 바로 이어서 다음 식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알로카시아 옐로우 오도라입니다. 옐로우 오도라는 노란색 무늬가 있는 알로카시아인데요. 사실 저는 노란색 무늬가 있는 걸 예전에는 싫어했어요. 왜냐? 보통 식물이 아프면 노란색으로 변하잖아요. 그래서 이 노란색으로 무늬가 있는 게 너무 아파 보이고 그래서 좀 별로였는데 얘가 역광으로 있는 걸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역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역광 조명팀 나와주세요. 예, 잠시만요. 조명팀, 조명팀 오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 조명이라는 건 카메라 상에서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잠시 아이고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조명팀 고맙습니다. 조명팀. 자, 조명이 생겼고요. 역광일 때 굉장히 라임 같은 색상이죠. 이 색깔을 뭐라 하죠? 빛나는 나무 색깔? 나뭇잎 색깔? 저는 이, 이 색깔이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한여름에 나무 아래에서 쉬고 있으면 이제 햇빛 때문에 나뭇잎들이 빛날 거 아니에요. 나뭇잎들이 딱 이런 느낌의 색깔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이런 나뭇잎은 보아도 봐도 질리지 않는 맛이 있죠. 완전 역광은 너무 밝나요? 아, 좀 더 <laughs> 밝기를 낮춰봤는데 그래도 좀 밝아서 잘 안 보이네. 아무튼 이렇게 좀 예쁩니다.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밝게 빛나는 잎을 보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창가에 식물들을 두고 딱 안쪽에서 창문 밖을 바라보는 자세로 앉아있으면 하루 종일 볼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예쁜 풍경이 보입니다. 알로카시아 옐로우 오도라였고요. 예쁘게 보셨길 <laughs> 바랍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베고니아 유사팔오입니다. 유사팔오는 잎이 특정 각도에서 빛을 받으면 푸른 빛으로 빛난다고 하는데요. 살짝 정면으로 빛을 받으면 파랗게 빛나는 것 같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어떤, 어떤 각도가 있는데 그 각도를 <laughs> 잘 찾지 못하겠습니다. 아직 잎이 어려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약간 지금 새 잎이 올라오고 있는데, 새 잎이? 자, 나와라, 새 잎 나와라, 새 잎이 <laughs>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초점을 어딜 잡고 있는 거야? 자, 이렇게 새 잎이, 아주 빨간 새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새 잎이 완전히 다 커지면은 한번 불빛을 쏴서 그 푸른 빛이 나오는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이 커다란 잎으로는 살짝 나오긴 하는데 아주 은은하게 나와서 아직은 자세히 모르겠고요. 푸른 빛이 나오는 각도가 어떤 각도인지 알 것 같긴 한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유사팔오는 그런 푸른 빛이 나는 식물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썬캐쳐님이 한때 스토리에 이걸 올리셨었는데 제가 너무 예쁘다고 하니까 그때 딱 알아보시고 <laughs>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만약에 친한 식물 친구 스토리에 예쁜 식물이 있다, 탐난다 하면은 약간 잘 봐서 번식이 쉬운 식물이다 하면은 냅다 예쁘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어 그쵸 예쁘죠 하면서 키워보실래요? 하고 <laughs> 나도 모르게 소매 넣기를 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쁘다고 하는 건 진짜 신중히 고민하시고 말씀하셔야 된다는 거 제가 경고 드리는 거예요. 자, 농담이고요. 예쁘면 예쁘다고 해야죠. 유사팔오 베고니아. 이 빨간 뒷면이 굉장히 예쁩니다. 완전 빨개요. 빨갛고 빨갛고 너무 예뻐. 너무 좋아. 난 빨간 게 너무 이렇게 좋을까요? 아, 역시 빨강이 최고야. 어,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그냥 빨간색을 좋아할 뿐이에요. 유사파로 이 베고니아, 이 선물 받은 것들은 온실에 넣어가지고 특별 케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조명이 굉장히 밝군요. 아무튼 그리고 제가 화분에서 굉장히 신기한 <laughs> 현상을 발견했는데 한번 보시죠. 이건 직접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자, 지금 여기를 보시면 필로덴드론 글로리오섬 화분 안에 침입자가 한 명 발생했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보기에 극락조, 제가 예전에 파종하고 실패해서 흙을 여기다 냅다 부은 기억이 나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지금 여기 극락조가 잎이 발아를 해서 자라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처음엔 이게 뭘까 싶었는데 생긴 걸 자세히 보니까 예전에 제가 사려고 했던 극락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극락조 새싹이 필로덴드론 글로리오섬 화분에 같이 자라고 있고요. 지금 자라고 있는 잎이 커지면은 따로 분갈이를 해줄 예정입니다. 저는 이렇게 남의 화분에 <laughs> 침입자로 자란 애들이 너무 좋습니다. 약간 진짜 튼튼하게 자라는 녀석 같아서 마음이 더 간다고 해야 될까나? 잡초라고 하기에는 제가 심었던 거라서 잡초라고 할 수도 없고, 저는 이렇게 식물을 신기하게 키우는 걸 좋아합니다. 알아서 자라는 거 있죠? 또 뭘 보여드려야 될까요? 자, 그리고 이 녀석은 패시플로라 콜린복시 시계초인데요. 지금 열매가 이렇게 생기고 지금 하나둘씩 열매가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이 열매에 씨앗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 씨앗을 한번 파종해 보려고 계획을 해두고 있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씨앗 열매만 한번 세어보면은 스물일곱 개의 열매가 이렇게 저에게 생겼는데, 이 열매 하나당 씨앗이 얼마나 있고 파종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잘 되면은 여러분들께 나눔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겨울 동안 추워가지고 잎이 한번 다 떨어졌었는데 지금 하나둘씩 잎이 새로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팔을 쭉 뻗어서 찍고 있는 상태라서 팔이 굉장히 아픈데요. 여러분들의 시청각 자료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저 열심히 봐주세요. <laughs> 모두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 녀석은 아시다시피 콜로카시아 블랙 매직인데요. 블랙 매직은 이렇게 잎이 시간이 지날수록 완전 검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지금 나온 잎은 연두색에서 검정색 잎으로 변해가는 과정에 있고요. 지금 잘 보시면 마치 이 결이 굉장히 멋집니다. 녹차에다가 검정색 물감을 한번 톡 떨어뜨려 가지고 번지고 있는 듯한 그런 예쁜 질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지가 좀 <laughs> 쌓여가지고 먼지는 보지 마세요. 이 검정색 무늬만 봐주세요. 잎맥.
이 잎맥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생깁니다. 지금 여기에는 이 식물등을, 이 식물등에서 나오는 빛만 보고 자라고 있는데, 이거는 어디 거였지? 풀나옴 유에프오 삼십 와트짜리 식물등입니다. 여기서 자라는 식물들이 마가렛도 있고 아카시아도 자라고 있고 어 뭐 안스리움, 아디안텀, 고사리, 몬스테라 등등 여러가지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풀나옴 삼십 와트짜리 식물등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삼십 와트가 생각보다 <laughs> 셉니다. 제가 판형 식물등을 여기다 두고 키웠었을 때 이 면적이 꽤나 커가지고, 판형은 이제 면적이 크니까 한 전력을 한 삼십 퍼센트에 두고 항상 켜놨었는데, 지금 이 삼십 와트 풀나옴 전구 하나로 여기가 다 커버가 됩니다. 지금 마가렛 같이 이런 꽃 같은 거는 광량이 많이 필요로 하니까 가장 앞에다 두고 키우고 있는데, 보통 이런 예쁘게 배치를 한 경우에는 지금 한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니까 이 정도면은 거의 웬만한 식물들이 다 문제없이 자라는 것 같습니다. 한번 이거 켜보면, 켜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엄청 밝네요. 이렇게 켰을 땐 이렇게 생겼고요. 좀 더 이 엘이디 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엘이디 칩들은 이렇게 생겼고요. 주로 주광색, 백열등처럼 밝은 푸른 느낌의 빛을 보여줍니다. 이 빨간색 파장이 풍부해서 꽃 피는 것도 문제없고, 이 하얀색이 그냥 풀 스펙트럼이라서 모든 식물들이 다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조금 줄무늬가 생기는 거는 여기 깜빡깜빡거림이 있어가지고 플리커가 생기는 건데, 이건 카메라별로 셔터 속도를 육십분의 일 초로 늦춰주면은 거의 보이지 않게 됩니다. 우리 눈, 눈으로도 이 깜빡거림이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아요. 여기를 보셔도 깜빡거림이 보이지 않고요. 아마 폰으로 사진을 찍으실 땐 이 셔터 스피드를 마음대로 <laughs> 조정을 할 수 없으니까 플리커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항상 이렇게 켜놓고 키우고 있고요. 이 꽃은 저의 정말 욕망 중에 하나인데, 여름이 되면은 이 테라스에 두고, 이쪽 테라스에다가 두고 키워볼 생각입니다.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꽃 같은 거 테라스로 옮겨서 한번 키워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저의 온실인데요. 구십삼 퍼센트 습도에 이십이 도의 온도에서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가습기와 선풍기로 이 위쪽으로 공기를 샥 올려주면서 이 뜨거운 판형 식물 등의 열기를 한번 식혀주면서 이 열기가 전체적으로 퍼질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습니다. 양옆에 팬, 팬이 있어가지고 식물들이 바람을 맞으면서 잘 자랄 수 있도록 해놨고요. 지금 레드베인 다크피닉스 포츠셔먼 하이브리드가 세입이 나왔습니다. 지금 꺼내기 힘들어가지고 사진 찍은 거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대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안스리움들이 꽃대가 나온 게 몇 개 있는데요. 얘는 안스리움 파필릴라미넘 정글러 꽃대가 하나 나왔고요. 그리고 포게티 실버 다크피쉬 꽃대가 여기 나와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엽들이 마구 나오고 있고, 그리고 황금 원숭이 고사리 새 잎이 똘똘 말려서 <laughs> 나오고 있고, 블랙 알로카시아 블랙 매직 핑크 바리에가타 잘 보시면 자구가 막 나오고 있는데 잘 담길지 모르겠어요. 지금 카메라가 <laughs> 안 보여요. 이게 막 나오고 있고 나중에 이것도 나눔해 보려고 합니다. 알로카시아들 자라고 있고, 베고니아, 몬스테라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한 삼십 분 촬영한 것 같은데요. 오늘도 <laughs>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늘 댓글 달아주시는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어, 이번 영상은 그냥 조금 쉬어가는 느낌으로 간단하게 찍어봤는데, 다음 주에는 농원을 한번 방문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도 한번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